응.
아산에 김 사장이 찾던 물건이 있다 카던데.
그래? 찾았어?
니슈?
제가 책임지고 팔아드리겠습니다.
형님, 가능하시겠습니까?
형만 믿어. 물건은 확실합니다. 어, 조이사. 아, 그래. 물건 좋다니까. 대표님! 대표님! 아, 이건 거 진짜라니까!
사장 있어!
형님! 여기 제가 맡겠습니다!
너 이 새끼, 너 어떡할 거야?
반드시! 해결하겠습니다.
스탠바이. 큐.
안녕하세요. 아산의 청년 장사꾼 김 사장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요, 이 아산 맑은 사과입니다. 꿀이야, 사과야 이거? 응? 맛있습니다, 형님.
컷! 좋았어.